이재명 대표가 헌법재판소를 자극하는 발언 조심해라. 수위 조절에 나섰다. 헌재를 자극하지 말자, 수위 조절하자 이런 거는 이미 탄핵 인용은 된 거라고 인식하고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탄핵 인용을 촉구하는 날선 언행으로 헌법재판관들의 판단을 흔들어서는 안 된다. 이재명 대표가 헌법재판관들을 민주당에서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다. 헌법재판소의 선고와 관련해 언행을 조심해달라. 이건 무엇이냐? 탄핵 인용이 된다고 이미 판단 내린 걸로 저는 느낌이 오는데, 축구 경기에서 너무 압승하고 있거나 골 차이가 많이 날 때 세레머니를 광렬하게 한다든지 상대편 팬들을 자극한다든지 자제하라고 감독들이 하는 게 있어요. 골 차가 압승하고 있는데 왜 세레머니를 그렇게 강렬하게 하냐. 그런 거 하지 마라. 윤석열 탄핵 인용 확실하다. 그래서 괜히 극우 참칭 세력들을 자극하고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런 걸로 저는 보고 있는데, 약간 이런 자극적인 세레머니 하면 얼마나 빡 돌아요. 헌재도 자극하지 말고 너무 과격한 발언해서 상대편 애들도 자극하지 말자. 약 올리지 마라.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관제탑 세레머니 하지 마라. 예전에 오락실 시절에 세이브 축구라고 저도 열심히 했었는데 얍실히 써서 이기고 좋아하고 하면 안 돼요. 우리 국민학교 세대, 엑스세대들은 오락실에서 예의를 많이 배웠거든요. 상대방에 대한 존중, 이겨도 기쁜 표현 덜하기. 국민학교 때 오락실 다녔던 분들 알잖아요. 이거는 온라인 게임하고 달라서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 아니면 바로 반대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압도적으로 이긴 다음에 조용히 있어야 되는데 와 세레머니하고 강렬하게 <laughs> 기쁨 표현하면은 바로 욕 날라오거든요. 거기다가 또 우리보다 학년 높은 형을 쳐바르면 위험하니까 음, 조용히 기쁨을 내색을 하면 안 돼요. 거기다 얍실이까지 쓰면 얘는 이제 죽음이에요. 룰이란 게 있잖아요. 오락 게임할 때 이거 하면 안 된다 이런 게 있어요. 하여튼 이재명 대표는 수위 조절해라. 너무 헌재 재판관 자극하지도 말고 이런 발언을 하는 거는 이미 승리를 예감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확대 해석한 걸 수도 있는데요. 이미 탄핵은 결정된 건데 제이의 이완용이다 매국노다 이러면서 재판관들 왜 자극을 하냐.